자, 아이고 형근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실제로 뵈니까 훨씬 더 미남이시네요.
아, 아닙니다.
<laughs> 엄청 카메라 빨리 잘 가지시고 그렇습니다. 최근에 은현장 사태로 인해서 아, 마음고생이 참 많으신데 가세연에서 이제 많이 이제 김채희 대표가 많이 다뤄주고 계시지만은 다른 유튜버에서 실제로 이제 별로 안 다뤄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찾아와서 직접 시청자분들 그리고 이제 석훈일 씨가 어, 나와서 여기저기서 이제 싸질렀던 발언들에 관해서 사람들이 가불 논박이 많은데 요거에 대해서 제가 그냥 자료 듣고 녹취록 공개하고 이런 것보다 직접 만나 뵙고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은 조금 더 어, 정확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 네.
<laughs> 은현장 사태로 인해서 참 아내분이나 이제 가족분들 마음고생이 많으신데 심정이 어떠세요?
아유, 좀 많이 참담합니다. 참담하고 억울하고 너무 창피하고
네, 네, 네,
죽을 만큼 힘들었어요, 사실은.
네. 얼마 전에 보니까 이 친구 막 높은 데 올라가 있다 이런 통화 녹음을 공개를 하고 오만 유튜브 다니면서 댓글 달고 하던데 은현장 그 방송이 나간 지가 얼마나 되신 거죠?
지금 팔월 이십일이었으니까요. 저는 정확히 기억을 합니다.
네,
팔월 이십일부터니까 지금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월 달 육 개월 됐네요.
네. 아, 반년 이상 이제 이렇게 이제 마음고생하시고 그걸로 인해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다른 이제 피플스 파스타 운영하시는 업주분들 다 이렇게 같이 고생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요즘에 가로세로 연구소에 나가고 이제 이 은현장 사태가 이제 가시화되면서 사람들이 좀 알게 됨으로 인해서 도움이 되던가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laughs> 네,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사실 식사로 하시러 오신 분 중에 얼마 안 되지만 힘내라고 이렇게 커피값이라고 이만 원을 주고 가셨어요.
네네, 네네, 네. 아이고, 네,
근데 너무 뭐 금액을 떠나서 너무 힘내라고 하시니까 좀 울컥하더라고요, 사실은.
네, 네. 며칠 전에 석훈일 높은 데 올라갔다 막 이런 발언 들으시면서 <laughs> 무슨 생각이 드시던가요?
사실 뭐 자기 간에 억울한 면이 있으니까 뭔가 그랬겠죠.
네, 네, 네,
뭐 그 심정 뭐 알아봐 달라고 하면 제가 사실 모르는 것도 아니에요.
네.
왜냐면 저도 많이 올라갔거든요.
육 개월 동안 겪었던 게 <laughs> 그보다 더 컸으면 더 컸지.
네, 맞습니다. 사실은 예, 이게 모르겠어요. 자꾸 바닥 바닥 얘기가 나오고 하는데 바닥을 가면요,
네,
부모, 가족, 자식 안 보여요.
네.
저도 정말 운전하고 가다가도 진짜 틀까?
네.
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 높은 곳 저도 많이 올라갔었고,
네.
네, 진짜 별의별 정말 자살 충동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실 그 시기에 와이프가 임신했었어요.
네.
그 배를 보니까 제가 좀 버텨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좀 머리에 박혔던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이냐 달빛.